자, 오늘 빵 하는 훈련 좀 해볼까? 빵 하는 훈련. 빵!
뭐라고 했대?
개가 물고 막 안 나올 때 이거 비틀으면 돼. 저쪽 가 있어. 자, 너한테 날아갈 거야. 피해봐. 어쭈 피했어? 펭귄 잡아왔어? 루비 펭귄 잡아왔어? 펭귄은 잘 잡아오는데 오줌똥은 왜 못 가려? 루비야, 펭귄은 잡는데 오줌똥은 왜 못 가릴까? 내년에 가릴 거야? 일 년 돼야 돼?